정해진 거죠? 자, 얘 역함수를 구하래. 그죠? 얘 역함수를 구한 다음에 이렇게 적분을 구하래요. 정적분감. 역함수, 그러니까, 그죠? 정적. 그래서 12번. 자, fx가 루트 x-1에. 그죠? 그럼 우리 구할 수 있잖아. 우리 뒤에가 있네? 뒤에 거부터 그려. 자, 얘가 2가 중요하잖아. 그죠? 2부터 시작하는 거잖아. 그죠? 2부터 시작하면 2일 때 뭐야? 그래, 0이야, 0. 2일 때 0이라고. 이건 알죠? y는 루트 x 그래프로 x축이 이만큼 움직인 거니까 당연한 거잖아. 근데 뭐야? 여기서 구하는 게 6까지 하라니까 뭐야? 쑥 해가지고 뭐야? 6까지 하는 거 6. 6이 뭐지? 6을 넣으면 어떻게 돼? 그렇지, 2가 되네. 됐니? 됐잖아. 이 넓이야. 적분변수가 x라는 건 뭐라고? x축과의 넓이야. 어? x축과의 넓이야. 오케이. 그 다음에 뭐냐면 신경 쓰지 마. 자, 역함수는 뭐야? y는 x 그래프에 대해서 대칭 게 여기다 찍는 건 알겠지? 이 점 이렇게 하는 건. 그죠? 그잖아. 요렇게 해서 이렇게 대칭으로 가니까 여기 가잖아. 근데 뭐야? 이렇게 하는 건 알겠지? 이차함수지? 그잖아. 요 함수의 역함수가 이차함수잖아. 이해감? 그러다 보니까 뭐가 돼? 뭐 하라고? 0부터 2까지 하래. 0부터 0에는 뭐야? 여기는 2지? 2에는 뭘까? 쑥 하면 2하는 뭐가? 2는 뭘까요? 볼 거 없다 했지. 2에는 뭐가 나온다고? 6이 나올 거라니까? 역함수 하면? 구하지 말란 말이야. 이해감? 당연히 여기서 2에 6이 부딪히면 여기도 2 하면 6이 부딪혀야지. 이게 대칭일 거 아니야. 이해감? 그럼 얘가 뭐야? 여기로 쑥 들어가면 되네. 봐. GX의 넓이는 이거다. X축과의 넓이야. 이거 아니야. X축과의 넓이라서 이거란 말이야. 이해감? 그거 헷갈리는 사람 되게 많아 하더라고. 이해감? 이 2차 함수와 X축과의 넓이란 말이야. 0부터 2까지. 이 넓이하고 얘가 뭐야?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, 일로. 그래서 여전히 얘는 뭐라고? 그렇지. 직사각형이 되겠네. 그래서 2 곱하기 6 하면 12가 되는 문제야. 됐어?